먼저 이박 삼일 평신도를 위한 가정목자 세미나의 시간을 온전히 허락하시고 주관하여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세미나에 가기 전 저는 교회의 오대 사역 중에 교육이 있지만 우리 교회는 교육이 참으로 많다라는 생각을 할 쯤 되면 새로운 교육이 어김없이 찾아오던 그때 그것이 바로 평신도 가정 세미나였습니다. 교회, 가정, 직장이란 세 바퀴의 연속적인 풀가동으로 동력이 바닥나 있는 체력인 탓에 대상포진이 찾아왔었고 아직 교회 생활을 모르는 남편의 허락과 병동 스케줄로 과연 세미나에 갈 수 있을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간신히 주일 예배와 새벽 제단을 붙잡고 있는 제 자신의 신앙을 가감없이 들여다보니 가장 중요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과 성령의 충만함 속에 뜨거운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는 몸이 건조한 신앙의 패턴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러기에 이 세미나를 흔쾌히 기쁜 마음으로 등록하지 못한 채 여기까지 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 목사님의 권유로 부랴부랴 등록은 마쳐졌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인도하신 주님의 섭리가 있겠지 하며 순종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전주 아름다운 교회의 첫인상은 대형 교회들처럼 화려하지 않지만 전 한소망 교회처럼 포근하고 아늑하다라는 느낌과 저희를 맞이하기 위해 교회 곳곳에 세심하게 배려한 각각의 소모품들, 매 시간마다 형형색깔로 눈과 입을 즐겁게 함과 동시에 감동까지 안겨준 간식과 차, 공간 공간마다 아기자기하게 꾸며놓은 교회 내부를 보면서 성도들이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고 여기 아끼는지 절실히 느껴졌습니다. 또한 딱딱한 의자에 앉아 몇 시간 동안 교육을 듣노라면 힘들고 지칠 텐데 목사님의 재치 있는 유머와 강의로 매 시간 시간마다 즐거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저는 세미나에서 첫째 날부터 둘째 날까지 다섯 부부의 목자, 목녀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제가 지금까지 얼마나 교만했었는지, 나 아니면 안 돼, 내가 꼭 있어야 돼, 저것은 내가 더 잘할 수 있는데 이런 모습이 교만이 아니라 나는 할 수 없어, 내 상황은 이러는데 나는 부족한 게 너무 많은데 하며 할 수 없는 이유와 상황을 운운하며 주님 앞에서 고집을 부린 제 자신이 교만덩어리였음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곳에서 목자 목녀로 섬겨온 부부들의 공통점은 죽고 싶은 우울증을 겪고 있으면서 본인들에게 맡겨진 목원들을 위해 우리 주님처럼 섬김을 해온 것이었습니다. 그중 한 목자 목녀님의 한 가정이 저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머리가 명석하고 두뇌 회전이 좋은 남편 집사님께서 부동산 투자로 사기를 당하게 되어 살고 있던 집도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택배를 하기 위해 떨어져 주말 부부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던 즈음 또 한 번의 남편 집사님의 음주운전으로 구치소까지 가게 되는 설상가상의 상황이 되었을 때 목녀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주님을 원망하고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반문하며 먼저 교회 일인 목녀님의 사역을 내려놓을 텐데 목자의 잃은 양들을 보면서 한탄하던 주님의 심정으로 목원들을 보니 주님의 마음이었다라는 목녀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나는 과연 저 상황이라면 라는 질문과 동시에 회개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다 해놓은 밥상처럼 나의 부족함이, 내 시간이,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 내가 살고 있는 집과 보여진 외관의 모습들이 갖춰져 있어야만 해볼까라는 마음이 확신이 아닌 고민을 하는데 그분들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우리를 십자가의 대속으로 다시 새 생명을 살게 해주신 예수님의 진정 어린 인생에 감사를 잃지 않고 묵묵히 그 자리에서 그 일을 하고 있구나 생각하며 나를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목자 목녀님들이 힘든 삶 속에서 내려놓고자 할 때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담임 목사님의 따뜻한 마음이 마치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위해 예수님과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희생함에 상금을 주는 듯 했습니다. 여기 있는 목사님, 목자, 목녀님, 목원들이 삼위일체가 되어 함께 사역해 가는 목, 사역해 나가는 모습이 우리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보는 듯해서 우리 하나님도 이런 모습을 보며 얼마나 기뻐하실까 해답을 보는 듯 했습니다. 또한 가기 전부터 저를 위해 섬겨주신 김신자 집사님, 대상포진으로 아픈 저를 위해 모든 목원들이 목자들이 중보해주며 어느 날까지 안부전화로 걱정해주던 마음과 고삼 수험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흔쾌히 방을 내주며 숙박을 제공해주신 김신자 목녀님의 가족과 가정을 위해 저 또한 감사의 마음으로 이곳에 와 중보기도로 돕게 되었습니다. 상황과 현실을 보며 할 수 없는 이유들을 찾게 되지만 주님 앞에서는 심플하게 내 생각이 아닌 즉시 순종하는 삶으로 변화되어야겠다라는 결심과 이보현 목사님의 말씀처럼 희생된 시간, 물질, 기도로 심은 결과는 한 영혼을 살려내는 가치 있는 일임을 알게 되었고 이것이야말로 예수님과 발자취를 따라가는 성도들의 진정한 삶이 아닌가 절실히 보고 느끼고 돌아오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세미나를 통해 잃어버렸던 내 안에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과 관계의 중요성을 알게 해주신 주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곳에서 저희들을 위해 중보기도로 돕는 성도님들 억지로라도 등을 밀어 등록을 맞춰준 목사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주저하는 마음과 상황을 보면서 미뤄두고 계신다면 이것저것 생각하지 마시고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주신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세미나에 등록하기를 권면합니다. 간증을 마치기 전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처럼 우리 안에서 먼저 서로 함께하는 한소망 가족이 되어가는 복음의 증거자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네.